문제가 어제 담화가 뭐 온라인이라든지 장외 집회에서 활동하는 이 극단적 인사들의 주장과 굉장히 닮았다는 거예요. 관련 보도 영상 잠깐 보고 얘기 나눌게요.
선거 관리 시스템이 해킹돼 선거 결과를 못 믿겠다는 대통령과 극우 유튜버들의 주장.
비밀번호도 아주 단순하여 일, 이, 삼, 사, 오 같은 식이었습니다. 어떻게 국민들이 선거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선관위 시스템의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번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선관위를 어떻게 신뢰하고 선거관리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객관적 근거가 없다는 법원 판결에도 일부 유튜버들은 내후년 지방선거 전에 선관위를 해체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폈습니다.
종북주사파들에 의해서 오염될 대로 오염된, 썩을 대로 썩은 이 선관위 조직과 전면적인 조사와 수술을 단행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국방장관에게 선관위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도록 지시한 것입니다.
비상계엄에 법률적 문제가 없다는 항변 역시 극우 유튜버들의 인식과 닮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이자 통치 행위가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습니까?
위헌적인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하는 건 지금 국회의 입법 폭주에 대한 건 전시 상황하고 다름없기 때문에 계엄 선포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계엄.